이번 시간에는 저희가 한 주택을 하나 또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네.
네.
제목을 은퇴 후 고향에서 집을 짓다라고 했고요. 제가 제목을 잘 못 짓는 것 같더라고요. <laughs> 더, 더 흥미롭게 짓고 싶은데 <laughs> 아니, 이건 제 아이디어가 이분 아이디어라서.
건축 극락 좋은데? 아.
<laughs> 그 다온정이라는 집을 소개시켜 드릴 거고, 다온정이 건축주가 직접 지으신 이름인데 모든 복과 행운이 다 우리 집으로 들어온다는 뜻이라고 하더라고요.
네. 음.
음.
아.
그래서 뭐 바라방이 더 좋고 그래서 어, 좋습니다 하고 다온정이라는 이름이 지어졌고, 요 집이고요.
음. 이름이 따뜻해요.
여기는 되게 시골에 있는 조그만 집이에요. 그래서 이 집도 되게 스토리가 있는데, 예전에 일 위로 말씀드렸을 때랑 그보다는 더 극적이진 않지만 제 중학교 동창의 친구 아버님 댁이에요.
음. 네.
그래
음.
어.
거의 그 이십오 년지기 정도 됐나요? 이 집을 설계 의뢰하기 전부터 한 삼, 사 년 전부터 한 번씩 연락이 오셔가지고 통나무 집을 짓겠다, 뭐 약간
어.
음.
처음에 그러니까 집 짓고 싶다고 하시는 분들이 갖고 있는 그런 호기심들
아.
로망.
있잖아요.
네.
네네.
그런 것들을 막 저한테 물어보시면서 막 얘기하더라고요.
음.
음.
그래가지고 아, 집을 진짜 지으시려나? 저는 사실 대수롭지 않게 그러고 있다가 삼 년 정도 지났더니 진짜 짓겠다고 해가지고, 뭐 아무래도 친구 아들이다 보니까 오히려 약간 부담이 더 되셨나 봐요.
음. 음.
그래서 다른 사람들도 좀 찾아보고 하다가 결국엔 저랑 하게 됐는데, 진해 해군사관학교라고 있는데 그 해군사관학교 교수님이었어요.
네.
이제 근데 은퇴를 하시고 자기가 살고 있는 담양으로 다시 와가지고
음.
음.
집을 지으셨고, 이 마을에 가구가 한 이십 가구 정도 있는데 마을에 전부 다 다 사촌형, 뭐 거의 집성촌처럼,
아, 그러네.
아.
네.
예, 이, 이 뒷집도 이 사촌형의 집이었고요.
음.
어.
태어나고 자랐던 대로 다시 돌아와가지고 새로 집을
음.
네.
지어진 거였고요. 이 집이 여러 가지로 운이 좋았던 게, 이게 이천십구 년 초에 거의 일월 달에 준공이 났는데 그 마지막 평당 오백만 원짜리, 예.
오.
<laughs>
와우.
그 지금 고물가가 본격적으로 시작한 게 이천십구 년 초였거든요.
네.
삼, 사월 이럴 때 본격적으로 막 폭등하기 시작했는데 딱 짓고 나서 그 사태가 오기 시작했어요.
음. 음.
아, 운이 좋으셨네.
그 엄청 운이 좋으신 거예요.
음.
네.
그리고 이, 이 집은 뭐 인허가나 뭐나 어떤 그 아무 문제 없이 그냥 스르륵 <laughs> 스르륵
자, 부러워라. 제일 부러워.
<laughs> 물 흐르듯이.
네, 물 흐르듯이 그냥.
한 말씀 하시고 싶으셨는데 지금 참으셨어.
<laughs> 네.
<laughs> 네.
<laughs> 블록버스터. 네.
네, 그래서 면적은 삼십 평짜리 집이고요.
네.
그래서 일 층이 대부분 한 삼십 평 정도 됐고 이 층이 한 오 평 정도, 일부 좀
음. 음.
음.
다락이 있었고요. 여기가 담양인데 가보신 분은 알겠지만 담양호라고 되게 좋은 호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여름에는 랩, 수상 레포츠도 많이 즐기러 오고
음.
네.
그런 곳이었고, 담양하면 대나무 숲이기 때문에 대나무 숲이 이렇게 크게 군락지가 있었고, 예, 이쪽 산이 있었고 산 딱 껴있는 딱 골짜기에 딱 있었고, 뒤쪽에 또
음. 아, 저게 대나무군요.
음.
음.
추월산이라고 있었어요.
음.
네.
그래서 그야말로 배산임수가 거의 완벽하게 이루어지고 있는 그런 동네였고,
음.
음.
그 중에서 이렇게 생긴 땅이었습니다. 그래서 뭐 향이나 뭐 경관, 뭐 일조 이런 건 너무 좋은 땅이어서 가지고, 근데 너무 시골이어가지고 왔다 갔다 하기 너무 힘들어요. 정읍까지 케이티엑스 타고 갔다가 거기서 한 시간 이십 분 정도 차를 빌려서 들어가야만 할 수 있는,
아, 우와.
오.
예, 가기 되게 어려웠던 땅입니다.
진짜 먼 곳이구나.
예, 그때 직원이 한 명 있었는데
음.
네.
이 직원이 현장을 갔다 오라고 시키면 그때 그 친구가 면허가 없었거든요.
네.
이 현장을 다니면서 면허를 따야겠구나 해가지고 <laughs>
아.
일하려면 따야지.
어, 훌륭한 직원인데요.
<laughs> 네.
회사에 그만둔다가 아니라 면허를 딴다. 정신자세 좋은데요.
<laughs>
모든 집이 마찬가지겠지만 여기가 또 시골 땅이라서 이게 지적선이 이렇고 실제 대지 경계도 이렇고 도로 경계랑 뭐 하나도 맞는 게 없었고요.
음, 음, 음.
음.
아, 공간이 팍팍 되네.
예. <laughs> 대지 안에서 이제 레벨차도 있었고,
<laughs>
음.
네.
그리고 뒤에 사촌 형님이 쓰고 있는 농산물 저온 냉장고,
음.
음.
예, 이런 것도 하나 있었고, 형님 집으로 가는 직통 계단이 하나 있었고, 요 옆 땅도 이 건축주분의 땅이었는데 그냥 텃밭으로 쓰시겠다고 해서 동서로 긴 땅이었어요.
음. 음.
그래서 뭐 시골집이 다 마찬가지겠지만 건필은 사십 퍼센트밖에 안 되기 때문에 이 집도 이제 건물을 어떻게 앉히냐에 따라서 이 외부 공간을 어떻게 쓰냐, 그리고 여기 그 마을길이 있어서
음.
네.
마을길이 훤히 이제 자기 마당으로 보이는 건 좀 별로 안 좋아하셔가지고, 예, 예.
그럴 수 있겠네요.
음.
그래서 이 두 번째랑 세 번째 안을 좋아하셨어요.
아.
개인적으로는 뭐 시골이고 다 뭐 사촌인데 뭐 어때? 그래서 일자로 간단하게 짓고 싶었는데
네.
음.
의외로 약간 이런 복잡한 형태를 선택을 하셔가지고, 예.
어.
아.
그리고 이분이 한 삼, 사 년 동안 집을 연구도 하고 거의 머릿속에서 얼마나 고민 많이
음.
네.
했는지 딱 보여드리면 다 이해도 빠르고 본인이
오.
아.
원하는 게 딱딱딱 있더라고요.
저와 달랐군요.
그래가지고 예, 그 설계도 되게 빨리빨리 결정되고 했던 상황이고요.
음. 음.
어.
이런 옵션을 보여드렸고요. 제가 좀 밀었던 건 요거 일자인데 저희가 좋아하는 방식이나 현관에 열었을 때 앞에 경치가 담양호가 훤히 보이는, 이쪽으로 하면 안방, 이쪽으로 하면 뭐 엘디케이 있고 뭐 게스트룸, 그리고 아들, 딸이 있었는데 아들은 제 친구인데 걔도 이제 서울에 살고 딸은 대전에 있는데 결혼해가지고 나가 살고, 그래서 이제
음.
음.
한 번씩 오면 한 세네 명이 잘 수 있는 조그마한 방 하나 정도만 있으면 된다. 뭐 그런 구성이었고, 어차피 계속 사시는 분 두 분뿐이었어가지고 그래서 뭐 집이 그렇게 되게 복잡하진 않았지만 결국 이, 요, 요거를 고르시더라고요.
음.
근데,
아.
음.
근데 얘 같은 경우 특징이 뭐였냐면은 거실이랑 주방이 확실히 분리되어 있어가지고,
어.
네.
예. 어, 근데 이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사실 주방에서 설거지하고 이 소리나 냄새가 좀 있거든요. 근데 그거를 거실에서 뭐 티비 보면서 이런 걸 뭐 되게 싫어하시는 분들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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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완전히 이제 다이닝이랑 리빙을 완전 분리하시는 분들 좋아하시는,
음. 음, 음. 아, 그럴 수 있겠네요.
음.
예. 뭐 이런 것들도 같이 붙어 있는 거다 보니까.
네.
그리고 자기 주방을 누가 이렇게 들어오는 걸 싫어하시는 분들도 계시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내
어.
아.
영역을 좀 누가 뭐 가서 이렇게 열어보거나 할 수도 있으니까
네.
음.
엘디케이 중에 이제 주방을 확실히 구분하는 걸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으신 것 같아요.
음.
음.
그런 분들도 있더라고요. 얘 같은 경우는 같이 붙어 있는 경우잖아요.
네.
네.
그러면 이제 조리하시는 분들이 왔다 갔다 할 거잖아요.
네.
네.
근데 자기 하체가 보이는 게 싫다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둘러달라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아, 다 가려달라고? 어, 신기하다.
<laughs> 예.
그러니까 이건 진짜 개인 취향인 것 같네요.
오.
그래서 이 방과 엘디케이의 관계가 주택에서 되게 중요한 것 같더라고요.
음.
요 관계가 바깥 분과 안주인의 약간 권력 관계도 보여주기도 하고.
네.
<laughs>
저희는 어떤가요?
우리는 다 오픈이잖아.
<laughs> 음.
<laughs>
그래서 이제 이런 깍두기 썰리기를 해가지고 이 뒷집이 아무래도 이제 사촌 형이다 보니까 이
네.
네네.
층을 하더라도
음.
아.
너무 이 뒷집이 여기 담양으로 거리는 건 좀 그렇지 않냐. 그래서
음.
아.
뭐 그거에 대한 그 배려가 좀 필요했고요.
배려.
근데 그걸
음.
네.
말씀드렸더니 아 그렇다고 해가지고 공감을 하시더라고요.
음.
어쨌든 사실 얘가 이렇게 비어있는 공간이라서 이 층은 요만큼밖에 안 되거든요. 그래서 그
음.
아.
뒷집이 약간 높은 일 점 오 층 레벨이었는데 사람 눈으로 쓰면 좀 앞이 좀 트여있게 좀 앞을 너무 가리지 말자.
음. 땅을 파는 방법도 있는데. 네.
<laughs> 그래가지고 막 첫 번째 이제 미팅 갖고 되게 이슈들이 되게 많았어요. 이제 뒷집과의 관계도 중요하고 저온 냉장고는 형님 보고 치우라고 할 거냐 말 거냐.
음. 음, 그치.
아, 착하다.
<laughs> 그래서 이 층이 꼭 필요하냐 굳이.
어.
음,
네.
화장실도 뭐 꼭 두 개 필요하세요? 뭐 세 개가
음.
음,
필요하세요? 뭐 이런 것도 있었고, 그 주차 공간도 뭐 두 대, 법적으로 물론 한 대만 있으면 되지만 또 아들, 딸 내가 오면 차를 대줘야 되니까 그런
음,
음.
음.
것들도 좀 주요 이슈였던 것 중에 하나입니다. 요렇게 생긴 모양이고, 이 모양이 삼십 평짜리 집에 플랜을 짜면은 작게 작게 떨어져가지고
어.
아,
실별로는 사실 별로라고 생각하거든요. <laughs> 근데
어.
어,
이분이 되게 이 플랜을 좋아했던 게 길에서 자기 앞마당에 어느 정도 가려주고 요, 여기는 이제
음,
아.
내리막길이니까 여기는 좀
네네네.
아,
뚫려져 상관없다. 대신에 여기 길에서 이제 건물이 담장이 돼가지고 가려주니까
어,
아.
그거를 캐치를 하셔가지고 이게 좋다고 하시더라고요.
아, 조금 내향적인 내밀한 분은 그럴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음,
네.
네.
네, 그래가지고 들어오면은 결국 아파트로 치면 이게 쓰리 베이인 거죠.
음. 네.
시골이다 보니까 마트를 이제 차를 타고 나갔다가
음, 음, 음,
네.
잔뜩 사갖고 오시거든요.
음,
아.
그러면 이제 그 무거운 짐들을 바로 저장하는 동에 집어넣으려면은 현관에서 다용도실 들어가는 동선이 하나 있었으면 했고, 그리고 이제 현관 창고 당연히 필요할 것 같고, 그
아,
음.
왜냐면 특히 시골이면 마당에 뭐 쓸기도 하고 정리해야
맞아.
음, 음, 음.
될 것들이 필요하기 때문에 여기 현관 창고가 어느 정도 필요하고요.
네.
그래서 이게, 이게 뭐 첫 번째 옵션이었고, 두 번째는 뒷마당과 앞마당이 이렇게 실내랑 또 적극적으로 더 왔다 갔다 할 수 있게,
음.
어,
이렇게 안방에서도 뒷마당 좀 더 이쁘게 해가지고
어,
음.
좀 코지하게 쓰시는 거 어떠세요? 뭐 이렇게 뭐 이런 제안도 드렸었고요. 그리고 지금 거실은 좀 좁아 보이는데 티비 안 놓을 거라고 그냥.
아, 네.
어,
그래서 그 나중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딱 안마의자 딱 하나만 놓고 그냥 여기,
어, 그러면 괜찮죠.
어,
여기 딱 이렇게 앞에 이렇게 볼 수 있게.
음.
음, 고스톱 치는 공간인가 했어요.
음.
그래서 이제 문 열고 들어오면 이렇게 일로 들어가면 바로 다락으로 올라가는 계단도 있고, 이제 최종 플랜이 이렇고요. 이제 좀 정리된 플랜이고, 일, 들어오면 아까 말씀드렸던 화장실이 공용으로 하나 있고, 요 세 번째 베이에서는 순수하게 내외분만 이용할 수 있게
네.
음,
서재, 드레스룸, 뭐 화장실, 제일 안쪽 위계로 따지면 저 구석에 이제 자는 방이 하나 있고,
네.
음,
그리고 이쪽으로는 대나무 숲이 되게 좋게 있어가지고 이분이 되게 또 술을 좋아하세요.
아,
아.
어,
여기로 들어가시고 난 다음에 하루에 네 번 마신다고요. <laughs> 아침, 점심, 간식 먹을 때 한 번, 저녁 먹을 때 한 번.
아,
아, 네. 반주를 계속
와,
예, 예, 그래가지고 약간 그거는 뭐 있으시더라고요.
하시는구나. 네.
평상 같은 데 앉아가지고 그 대, 대, 대나무 숲, 예.
풍류를 즐기는.
대나무 잔에다가.
아.
예, 그래서 여기를 이렇게 반상을 좀 만들어가지고
네.
음,
되게 좁거든요. 근데 그 안에서도 이걸 그런 분위기를 만들려고.
아.
오, 대단하시다.
그리고 이분이 얼마나 진심이시냐면 여기 도면에서는 이게 열린 창호잖아요.
네.
네.
근데 나중에 이거 픽스로 바꿨어요. 그 왜 그러냐면은 또 열린 창호면 중간에 프레임이 가야 되니까
어,
아.
그게 싫은 거예요, 이제.
아, 차경을 확실하게
그 예, 대나무를
어,
즐기겠다.
온전히 그냥 클리어하게 픽스로 <laughs> 지겠다.
아. 네.
오,
예, 여기 이렇게 이 층으로 올라가는 데고, 여기는 들어오자마자 바로 다이렉트로 다락으로 올라가는 거.
어, 올라가는 계단이 두 개나 있는 거예요?
음.
예, 이 좁은 집에 두 개나 있습니다.
와우, 저도 특이하다.
어. 네.
근데 이 다락에 또 신경을 쓴 게 손주들이 있으니까 손주들이 다락을 되게 좋아하거든요.
네. 아, 그렇죠, 그렇죠.
그치.
예.
아이가 어리면 어릴수록.
어,
들어오자마자 다다다닥 뛰어 올라가고.
<laughs>
음,
그리고 이 층이 다락으로 올라와서 고추 같은 거 이런 것들을 말릴 수 있는 삼
말리는.
음.
하나 있고, 다락이 조그맣게
음.
음.
어른은 허리 펴서 쓸 수 없는 낮은 다락인 거죠.
음.
아.
그리고 이쪽은 아들이나 딸 내외가 오면은 잘 수 있게 조그마한 앞쪽에 테라스 하나 주고요.
아.
네.
이 큰 거 보이시죠? 이게 뭐냐면은 이분이 색소폰, 전 처음
네네.
어.
알았는데 이 색소폰 연습장이 있더라고요. 이런 그 코인 노래방처럼.
아.
어, 부스 같은 거예요?
예, 원래 이분이 아파트 사셨는데
네.
어.
연습을 하셔야 되니까 저걸 사가지고 아파트 방 하나에 넣어놓고 저희 들-, 들어가서
네. 아.
방음 큐브가 하나가 딱 들어간 것.
예, 방에 방을 그,
음, 훈련실인 줄 알았습니다.
아.
예, 안에 이제 에어컨도 있고.
<laughs> 아.
오, 신기하다.
그래가지고 그걸 버리실 줄 알았는데 갖고 오셔가지고 여기 딱 엄청나게 크게 차지하고.
신기하다. <laughs> 어, 진짜 풍류의 진심이시네.
특이하신 분이 많다.
예.
음.
근데 진짜 신기하네요.
네.
그 위층이 두 개로 분리돼 있는 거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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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네.
네.
거실 중심으로 양옆으로.
독특하다.
코 많이 골면 이 번에서 그냥 자면 혼자 자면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러네요. <laughs> 딱이네요.
아, 격리. 네.
<laughs> 네.
그래서 이 층이 여기 다락이니까 다락에는 원래 바닥 난방을 못 하잖아요.
음.
음.
그래가지고 전기 장판을 사셔가지고 어머님이 이 낮에는 여기 올라와서 오침을 주무시는 거더라고요.
아, 어.
음.
여기 창을 설치했는데 이 창이 아니고 그냥 강화유리 벽이에요.
방해 안 받으시겠다. 어.
그래서 이제 답답하지 않게 여기 서 있으면
아, 네네.
어.
현관에 누가 오는지도 보이고 여기 누가
음.
음.
올라오는지도 보이고 뒤에 사진에 보시겠지만
네.
음.
그 이제 단면적으로 보면 여기 다락에서 이렇게 보이고 이렇게도 보이고,
네.
어. 아, 되게 낮구나.
예, 예, 되게 낮은, 낮은 다락이죠.
음.
층고 높은 거실이 있고 저런 플랜을 가지고 모양을 좀 다듬기 시작했고 이 층은 최소한만 하자, 뒷집을 좀 생각을 해서 뭐 이것저것 쪼물럭쪼물럭 해가지고 좀 모양을 다듬었고요.
네. 거실이 있고. 음.
거실 층고가 한 어느 정도 되는 거예요, 저 정도면?
높은 데는 사 미터가 넘으니까요. 사 점 오
음.
어.
미터. 예. 낮은 데도 뭐 삼 미터는 충분히 넘고
네.
음.
전체적인 형태랑 재료의 감은 이 정도로 정리를 했었고요.
네.
음.
물론 태양광도 필요했었고
음.
음.
발코니, 그리고 여기 이제 동쪽으로 자기 텃밭이 있으니까 그쪽으로 이런 걸터 앉을 수 있는 쪽마루 같은 것들도 만들어 달라고 하셔서 그래서 이렇게 좀 밀어 넣어서 이렇게 만들었고, 그래서 이제 쓰리디도 잘 열심히 해가지고 아 아무래도 이게 다 친구 아버님이니까 뭐 받은 것보다 더 열심히 해드릴 수밖에 없죠.
음, 음, 음. 아.
<laughs> 그럼요.
<laughs> 그래서 예.
<laughs> 친구한테 욕 먹으면 안 되지.
그래서 예, 그 먼 담양까지 이것도 감리를 안 했거든요, 얘가.
<laughs> 네. 아.
음.
근데 몇 번 가서 봐드리고 뭐 디테일 같은 거 정리하고 했었습니다.
음.
그래가지고 이렇게도 했었고, 그 아까 말씀드린
네.
어.
뒤에 실제 사진이 있는데 이렇게 단을 올려서 예, 이렇게 또 요만큼만 이렇게 우물천장을 해가지고 여기 또 좀, 그래서 이제 현장을 생각보다 꽤 자주 갔었고요.
음. 술 드실 수 있는 자리. 아.
그래서 이렇게 이런 것도 좀 자료를 많이
네.
아,
남겨놨었고,
음.
나무르지였네요.
경량 목구조.
음.
그래서 제 친구가 또 드론을 가지고 있어가지고 같이 내려가자 그래가지고 드론 좀 찍어줘 그래가지고,
음.
음.
그래서 목구조가 사실 이 구조만 있을 때 느낌이 되게 또
아,
어, 그러네요.
좋아서, 예, 이 구조미가 되게 잘 드러나는 집이라서
그러네요. 네. 음.
음.
이런 것들이 보이고, 그래서 완성된 집은 이런 모양이고, 원래는 여기도 이제 그 벽체가 벽돌 타일이었는데 또 예산의 문제로 스타코로 했고, 그 대신에 원래 있던 그 색을 아래를 좀 어둡게 하고 위에는 흰색으로 좀 오히려 시골이지만 좀
음. 네. 네. 스타코로. 네. 음.
음.
색상 사용은 좀 오히려 모던하게 하려고 했던 거.
네. 뒤에 티피컬한 그 시골집 느낌이랑 확 확연하게 다른 <laughs> 네.
그러니까요.
현대가 오겠다.
음.
네.
그래서 집안을 딱 들어서면 이렇게 올라가면 다락으로 올라가는 계단이고,
네.
음.
다락 올라가는 계단은 천창을 이렇게 만들어서 답답하지 않게 좀 했었고,
어, 그러네.
음.
야, 진짜 공간 알뜰하게 쓰신다.
그래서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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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담양호가 보이는데 여기 겨울에 찍었던 거고요.
네.
음.
그래서 여기 이 층도 이렇게 보이고,
도면으로 봤을 때보다 훨씬 느낌 있는데요?
이런 거 내려가서 많이 정리를 좀 해드렸죠. 이런 디테일 같은 거나 이 위에
음.
음. 조명?
조명 같은 거나.
음.
예.
오.
사실 여기도 평당공사비가 뭘 오백만 원대라고 하긴 하지만 그 당시만 해도 되게 빡빡한 금액이었기 때문에,
네.
음.
예, 뭐 최대한 여기는 또 봄에 한 번 더 찍었는데
음.
오.
또 이 앞에 또 녹음이 지면은 또 저기 안마의자 딱 하나 놔두고
아, 멋지네.
안마의자 광고 같은데.
어.
위스키 좀 드실 것 같은데
음.
네.
이렇게 이렇게 놓고,
저 장 안에 위스키가 잔뜩 있을 것 같아.
여기 아까 말씀드렸던 그 서재에, 예.
괜찮다. 이해가 되네요. 저기 딱 앉으면 정말 대나무밭만 딱 보이겠네요.
음.
네네. 그래가지고 원래 이게 창을 달려 그랬는데 이렇게 반 갈려서 아
음.
네.
도저히 못하겠다 그래가지고 <laughs>
음.
아.
되게 용기 있는 결정을 하신 거죠. 사실 이게 얘가 없음으로써 환기 성능이 확 떨어질 텐데 그럼에도
음.
음, 음.
불구하고 한식창 또 하고 싶다고 <laughs> 하셔가지고
네.
음.
아.
싹 닫으면은 또 분위기가 또 나름 있고 따뜻한. 여기는 이제 주방이고요. 여기 또 주방에서도 이렇게 대나무 숲이 훤히 볼 수 있게, 여기 사진에서는 안 보이지만 대나무 숲이 딱 떨어지면서 이제 호수가 쫙 시작되거든요.
어.
그
어.
오.
우리나라 그러니까 산세가 그런데 산맥이 많잖아요, 저희 나라가.
음, 음.
네.
그 산이 막 달려오다가 뚝 떨어지는데 관심 없게 보면 잘 모르는데 알고 보면 되게 재밌어요. 막 달려오다가 막 뚝 떨어진다는 느낌.
어,
어.
여기도 예, 그
낙화암처럼?
음.
강변에 강원도 같은 데 가보면
음.
네.
그런 데가 많더라고요. 예, 여기 이 층이고요. 여기 이 층에서도 일 층이 빼꼼 보이기도 하고.
음, 음.
저 친구한테 들었는데 되게 무거운 그걸 사셨대요. 바베큐 하는
음.
아, 네.
강철로 된 거를.
어.
근데 그거를 여기서 하신대요. 이 층에 그 무거운 걸 들고 올라와가지고.
와우.
어머나. <laughs>
<laughs> 이 층에 그 넓은 마당을 가지고
굳이? 음.
그러게.
<laughs> 그러시냐고.
어.
근데 뭐 어쨌든 되게 만족하면서 이 층도 쓰시고 계시다고 하더라고요.
음.
음.
되게 작지만 네, 담긴
네.
예쁘게 잘
사연을.
네.
뽑으셨다.
주택을 보니까 아, 지어진 집 너무 부럽다. <laughs>
아니, 두 분이 그러셨어. 설계도상에 있을 때 가장 아름답다고.
네, 그러면 고맙습니다.
예쁜 집, 아름다운 집. 네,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